네, 지금부터 씨큐리움에서 관람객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중에서 어류에 관련된 질문들을 저희 권혁준 박사님께 직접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준비되셨나요?
네, <laughs> 저는 준비됐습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3학년 김주향 어린이가 이런 질문을 남겨줬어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물고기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해줬거든요.
특정 생물을 지정을 사실 하긴 어렵습니다. 새치 종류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빠른 물고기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새치 종류요?
네, 우리나라에는 뭐 청새치나 돛새치 같은 그런 이제 종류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약 한 시속 120km 전후에 빠른 속도로 이제 헤엄을 칠 수 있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120kg요?
그것도 물속에서 말이죠.
그러면 육상에서는 치타가 가장 빠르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럼 치타보다 이 새치가 더 빠른 건가요?
어떻게 보면 단순 속도를 비교하면 뭐 비슷할 수도 있지만 물속에서 그 물이 가지는 저항을 뚫으면서 그 속도를 낸다고 생각을 하면 어쩌면 이제 더 빠르다고도 볼 수가 있죠.
네. 오, 네. 보면 덩치가 꽤 큰데 그렇게 속도가 빠르다고 하니 좀 놀랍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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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이제 몸에 이제 근육을 이용해서 그 헤엄을 치는 기술이 이제 발달되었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자, 두 번째 질문은요. 아진이라는 어린이가 남겨준 질문인데요. 가장 큰 상어의 몸 길이가 몇 미터인가요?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laughs> 우리가 이제 다큐멘터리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건데 물고기 중에서 가장 큰 물고기 고래상어라고 이제 알려져 있죠.
아, 고래상어요.
네. 고래상어는 고래가 아닙니다.
네, 네.
상어입니다. 고래상어는 이제 지구상에서 가장 큰 물고기로 이제 알려져 있고 지금까지 최대 이제 기록으로 남겨진 거는 약 18m 정도 되는 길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18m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통 보는 고등어나 이런 것들의 크기가 30에서 40cm라고 보면 수배가 이제 넘는 그런 이제 길이를 가지고 있죠.
네. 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박사님께서 연구하시는 물고기에 대한 질문인데요. 물고기는 총 몇 종류인가요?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네네.
이게 몇 종류다라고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지구상에는 약 3만 종 이상의 물고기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3만 종이요?
네.
오.
물론 이제 거기에는 바다에서만 사는 물고기뿐만이 아니라 그 민물에서도 살고 있는 물고기도 이제 포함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바다에서 사는 물고기가 더 훨씬 종수가 많죠?
약 한 2만 5천 종, 그 정도의 바닷 물고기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되게 재밌는 질문을 어떤 친구가 남겨줬는데요.
네.
물고기도 코로나에 걸릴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laughs> 네. 코로나에 걸릴 수 있을까요? 했을 때는 사실 제가 답을 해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코로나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사실 사람도 잘 모르는데 <laughs> 물고기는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
코로나도 바이러스라고 이제 알려져 있죠.
네.
수중 이제 양식을 하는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 바이러스에 노출이 되고 그걸로 인해서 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확인을 하기 어렵지만 바이러스를 이용을 한 병에는 걸린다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
물고기한테 이제 흔히 걸리는 바이러스로는 백점병 바이러스 같은 몸에 이제 흰색 반점이 이제 생기는 그런 이제 바이러스 같은 거는 익히 이제 알려진 것들이고요.
네. 아,
우리 사람에게 이제 감염이 되는 그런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똑같이 걸리는지는 아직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자, 오늘 여기까지 권혁준 박사님과 함께 어류와 수장 그리고 표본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박사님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뭐 아주 즐겁지 않았습니다.
<laughs> 즐겁지 않으셨다고요?
네. 항상 즐거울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 뭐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해양 생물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에 저는 정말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것 때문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해양 생물에 대한 연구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오늘 이런 자리가 앞으로도 저는 많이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네.
즐겁진 않지만요.
오늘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들도 해양 어류가 궁금하시다면 씨큐리움에서 함께 권혁준 박사님과 같은 꿈을 한번 꾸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
<laughs>